골다공증은 칼슘 결핍과 관련이 있나요? 의사, 칼슘 보충을 위해 우유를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은 이 세 가지를 규칙적으로 하는 것만큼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골다공증은 정말 칼슘 결핍으로 인해 발생할까요? 의사들은 칼슘 보충을 위해 우유를 더 많이 마시는 것이 효과적이지만 세 가지를 제대로 실천하면 뼈를 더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는 단순히 우유를 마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신체가 칼슘을 처리하는 방식과 골절 위험에 대한 체계적인 문제입니다. 우선 우리는 기본적인 오해를 해소해야 합니다. 골다공증은 단순히 혈중 칼슘 농도가 낮은 것이 아닙니다. 칼슘이 신체에 들어간 후에는 뼈에 정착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비타민 D의 조절, 운동으로 인한 기계적 스트레스의 유발, 호르몬과 장내세균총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칼슘을 보충하기 위해 우유만 마시면 물질을 보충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세포 형성 프로그램이 시작되지는 않습니다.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의 이천이십 년 리뷰 분석에 따르면 칼슘 보충제만으로는 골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없었습니다. 반면 체중 부하 운동과 비타민 D 보충제 복용을 병행하면 뼈 밀도, 비엠디, 가 연간 영 점 오에서 일 점 이 퍼센트씩 크게 증가하고 골절 위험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 데이터는 칼슘이 단지 원료일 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칼슘이 뼈 형성에 관여하지 않으면 뼈가 형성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그 메커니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뼈는 역동적인 기관으로 조골세포와 파골세포가 끊임없이 서로 경쟁하고 미세 균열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복구되고 오래된 뼈는 재생됩니다. 빠른 걷기, 계단 오르기, 점프와 같은 체중 부하 운동은 기계적 자극으로서 골모세포 군집을 활성화하고 골기질 합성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뉴욕대학교 의과대학의 이천십구 년 연구에 따르면 주당 중강도에서 고강도 근력 운동을 백오십 분 실시한 결과 요추 척추 비엠디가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한 반면 대조군에서는 유의미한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칼슘 보충제만 복용한 그룹과 비교했을 때 이러한 개선 효과는 거의 두 배에 달했습니다. 쉽게 말해 이 메커니즘은 우유를 마시고 움직이지 않으면 칼슘이 잠만 자게 하고 일어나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호르몬 지원입니다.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 성장 호르몬은 모두 칼슘 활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우유를 마시는 사람들이 장내 바이오필름과 장내 세균총 사이의 화학적 협력을 종종 무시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Gut 저널에 발표된 중재 연구에서 노인 여성에게 칼슘과 프로바이오틱스, 예, Lactobacillus rhamnosus 지지를 동시에 투여했을 때 혈청 이십오, 오, D가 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뼈분해 지표인 씨티엑스가 십오 퍼센트 감소했으며 비엠디 안정화율이 칼슘 보충제만 투여한 그룹에 비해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장이 칼슘의 전환 지점임을 보여줍니다. 장이 없으면 칼슘은 체내에서 낭비될 뿐입니다. 기전 수준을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비타민 D는 장내 칼슘 채널 티알피브이 육의 발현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근육 활동과 자극은 뼈 끝부분의 기계적 미세 손상을 촉진하고 국소적인 골형성 인자의 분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호르몬은 신호 조절을 담당합니다. 우유에만 의존하다 보니 뼈를 만드는 재료를 건설 현장까지 운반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크레인을 이용해 운반할 사람도 없고 조작할 사람도 없습니다. 이 독특한 관점을 통해 독자는 우유를 마실 것인가 라는 피상적인 논의를 넘어 신체뼈를 유지하는 건설 관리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지원이 필요한 것은 이 세 가지를 결합한 치료 효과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한 무작위 대조 연구 JAMA Internal Medicine 이천이십이에서 세 그룹의 개입을 실시했습니다. 그룹 A에는 칼슘과 비타민 D만 보충했고 그룹 B에는 칼슘과 비타민 D를 보충하고 근력 운동을 했으며 그룹 C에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추가했습니다. 연구 결과 A군은 골절률이 삼 점 육 퍼센트, B군은 이 점 팔 퍼센트, C군은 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 세 가지 경로의 복합적인 효과로 골절 위험이 거의 절반으로 감소했으며 이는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과학적 검증 결과입니다. 다음으로 우유만으로는 왜 충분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에 답해 보겠습니다. 우유에 함유된 유당과 단백질은 장내 칼슘 흡수를 증가시키지만 동시에 산염기 부하를 약간 증가시켜 중화하려면 알칼리성 식품이 필요합니다. 장기간 많은 양의 우유를 마시면 탄산칼슘이 배출되어 뼈의 안정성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따르면 우유 섭취량만 높은 그룹의 소변 칼슘 배설량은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한 그룹보다 이십오 퍼센트 더 높았으며 이는 뼈 유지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논리는 칼슘은 단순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칼슘이 뼈 기질에 축적되려면 산염기 균형과 미네랄의 조화가 필요합니다. 독특한 단직관적 견해는 우유를 너무 많이 마시면 실제로 칼슘 도둑이 누출될 수 있다는 것인데, 이는 신장 기능이 저하된 노인에게 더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일부 사람들에게 칼슘 보충제를 투여하면 신세뇨관의 부담이 가중되고 장기간 고칼슘요증이 발생하면 예상치 못한 부산물로 신장 결석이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은 대중건강과학에서 거의 드러나지 않습니다. 모두가 칼슘 보충은 좋은 것에만 집중하고 칼슘 보충은 신체의 흡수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키드니 인터내셔널에 발표된 해외 연구에 따르면 칼슘 보충제를 천오백 밀리그램 D 이상 섭취한 고칼슘군의 신장 결석 위험은 칼슘 보충제를 팔백 밀리그램 이하 섭취한 군보다 육십오 퍼센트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몸은 창고가 아니라 살아있는 공장입니다. 원자재를 많이 쌓아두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가공, 운송, 조립 과정을 완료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뼈는 빈틀로 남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